명석, 명목 과다 식재됐다. 그래서 디자인이 너무 과하다, 뭐 이런 평가를 예, 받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이제 삼보원이죠. 예, 좀 명석 아주 호화롭게 많이 치장을 했다라고 예, 볼 수 있죠. 어. 예, 서본사 대, 대서원이 있고, 예, 화려하고 장엄한 도산 양식이 잘 반성된 서원조 양식이다. 그래서 서원조 양, 정원 같은 경우에는 예, 화려하다. 예, 이렇게 예, 알아두시면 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원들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어, 서원조 정원보다도 도산 시대에는 이제 다정원, 예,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성립 배경을 보면은 이제 다실이 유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 속의 일부로서 대자연의 전체 분위기를 느낀다. 그래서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자연과 함께 음미하고, 어, 그러한 것을 하는 것이 이제 다정원이다. 그래서 그 개념이 와비와 사비의 개념이라고 좀 생소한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 와비라고 하는 것은 인간 생활의 어려움을 초월해서, 어, 정원에서 미를 찾고 검소하고 한적하게 지내는 그러한 개념이 와비. 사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끼가 있는 정원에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조용히 품위 있게 지낸다. 이게 다정원에 맞는 그러한 개념들이죠. 예. 그래서 다정원의 정원 양식을 보면 다도를 즐기는 다실을 중심으로, 어, 소박한 멋을 풍기는 그러한 양식이, 예, 되겠습니다. 어, 다실 앞에 로지라고 있는데, 예, 로지라고 하는 것은 그 입구에서, 어, 정원의 입구에서 다실까지 들어가는 그 길에 있는 그러한 정원을 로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식 정원으로, 어, 꾸몄다. 아, 그 자연의 한 단면을 강조해서 전체를, 어, 표현하라, 표현하려고 한 것이 이제 정원 양식의 다정원의, 예, 특징이, 예, 되겠습니다. 어, 특징, 어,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음지식물을 많이 했다. 이끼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화목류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어, 일본 정원에서 실용적인 면을 중시하는, 그래서 다도를 즐기는, 어, 그런 것들이, 예, 돼서 이제 발달을, 어, 하게 되죠. 그래서 좁은 공간을 이용해서 필요한 모든 시설을, 어, 설치하는 그러한 특징을, 어, 가지게 되고요. 어, 윤곽선 처리에 곡선을 주로 사용하였다라는 것. 예, 이제 다정이 나오는데, 예, 로지라고 하죠. 예, 로지라고 하는 다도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로지라고 한다. 아까 로지를 설명드렸죠. 어, 다실과 함께 손님을 초대해서, 어, 차를 마시는, 음, 장소. 그러니까 다실에서도 마시고, 음, 다실 거기 가는 길에, 어, 밖에서도 이제 마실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이제, 예, 다정이, 예, 되겠습니다.
어, 이 다정원에서 공간 구성 요소 잘 알아두셔야 되죠. 어, 상록수를 어, 주로 식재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입구에는 비석, 징검돌을, 그 다음에 자갈길, 동선 유도를 하는, 그래서 그리고 이동 속도를 빠르게 걷지 못하게 어, 조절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자갈길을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 디딤돌이 이렇게 보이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뭐 야리미즈 이렇게 보이고요. 견수. 휴게 장소에는 중거, 스쿠바이라고 하는데 물통이라고, 물통, 그러니까 물통을 이렇게 설치를 한 겁니다. 이것이 예, 중거죠. 예. 그 다음에 석등, 석탑 뭐 이런 것들, 산사의 정숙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음, 위해서 그렇게 놨고, 또 세수분, 세수통도 같이 예, 설치를 예, 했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간 구성 요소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 뭐 다정원의 공간 그 장식 청견물이 아닌 것은 뭐 해서 문제가 음, 종종 나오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정원으로는 음, 천리휴의 대암의 로지, 불신암 정원이라고 하는 초안풍의 정원이다. 어, 자연 속의 한 부분을 떼어서 어, 전체를 표현하는 아, 그런 것이 예, 어, 대암의 로지다. 네. 소굴원주의 고봉암 정원, 대담한 직선과 인공적인 곡선과 어, 면을 어, 도입했다라고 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강호시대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강호시대의 정원 양식을 보면은 일본의 특징을, 특징적 조경 문화가 네, 탄생이 되게 되죠. 축경식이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어, 지천 회유식, 원주파 인전식이라고 어, 양식 변천 과정에서 나왔었죠. 그래서 회유식과 아, 다정 양식의 예, 혼합형, 이렇게 어, 회유를 하면서 주유를 하면서 어, 다닐 수 있는 그러한.